축복을 받으려면 <laughs> 사랑에 관한 말씀을 듣다 보니까 사랑부터 나오려 그러네요. <laughs> 자, 축복을 받으려면 실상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하나님의 백성이잖아요.
아멘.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귀한 종들이잖아요.
아멘.
그러면 하나님께로부터 복을 받아야 되겠어요? 안 받아야 되겠어요? 받아야 되는 겁니다.
네.
받아야 돼요. 하나님은 분명히 머리에 머리가 되고 위에 있고 꾸어줄지라도 꾸임받지 아니하고 전 세계 만인 위에 뛰어나게 해주신다 그랬어요.
아멘.
그리고 명예롭게 해주신다 그랬어요.
아멘.
그리고 엄청나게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고 우양의 새끼가 복을 받고 그냥 복 받은 사람이 가는 곳마다 복이란 말이에요.
아멘. 아멘.
바로 하나님께서는 여기에 엄청난 약속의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런데 조건이 있습니다. 뭐 막연하게 복 주나요? 막연하게 그냥 뭐 오냐 여기 있다 너 복 받아 <laughs> 그러고 막 하나님 복 주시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이제 먼저 복은 꼭 많은 사람들이 복 하면은 세상적인 복만 말하는 게 아니에요. 하늘의 복, 신령한 복, 영권, 인권, 물권, 세상의 복, 건강의 복, 뭐 여러 가지 축복이란 말이에요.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거 잘 되는 건 복이에요. 그래서 이제 지금은 뭐 좀 유치하니까 안 그러겠지만 3, 40년 전만 해도 밥그릇에도 복, 주걱에도 복, 장판에도 복, 뭐 온 사방 복복자를 참 많이 집어넣어놨어요. 이제 요즘은 별로 그런 게 좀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어떤 조건을 내거셨는가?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내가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정신을 바짝 차리고 귀를 쫑긋 세우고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는 겁니다.
아멘.
들었으면은 자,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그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보세요. 하나님 말씀은 지켜야 돼요.
아멘.
행해야 돼요.
아멘.
행하지도 않고 지키지도 않고 어떻게 복을 받겠어요? 반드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원 구원은 받습니다. 그러나 영육간의 축복은 행해야 받는 겁니다.
아멘.
지켜야 받는 겁니다.
아멘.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심은 대로 거두리라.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함이로다. 응? 그러니까 자기가 심은 대로 거두는 거예요. 근데 거둘 때는 30배, 60배, 100배 이렇게 거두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항상 더 많이 주셔요. 주실 때는.
자, 그러니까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야 돼요. 그러면 도대체 하나님 명령이 좀 한두 가지야? 32,500가지 뭐 한두 가지라야 지키지. 근데 성경 말씀은 참 쉬워요. 초등학교 아이들도 지킬 수가 있어요. 이 성경 말씀은 너무 하나님께서 만민에게, 우리 모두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은 다 지키게 해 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읽어보면 알잖아요. 하나님 말씀 행하라 그러면 쭉 읽어보면 하나님이 요것은 하고 요것은 하지 말라 그러면 안 하면 되는 거예요. 어? 자, 신호등을 건널 때 빨간불이 켜 있으면 멈추고 서 있어야 돼. 근데 초록불이 들어오면 건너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면 굉장히 쉬워요. 그래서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우리는 지금 영적으로 이스라엘 백성이에요. 실질적으로 육신의 이스라엘 백성이 뛰어나잖아요. 뛰어나잖아. 응? 노벨상, 노벨 뭐 평화상, 문학상, 뭐 과학상, 의학상, 이 지구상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일 많이 받았어요. 왜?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지혜를 주시는 겁니다. 성경 말씀을 줬어요. 성경 말씀이 뭡니까? 말씀이 육신이 돼요. 말씀이 육신이 돼요. 하늘로부터 내려온 산떡이에요. 그러니까 영원한 영적인 생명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을 먹고 이대로 지키고 이대로 행하고 이 말씀대로 소화를 시키고 할렐루야! 이러고 살아야 돼요. 응? 괜히 그냥 뭐 적당히 적당히 시계추 모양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믿음은 실리적인 거예요. 실질적인 거예요. 정말 그대로 자기가 믿는 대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는 말도 잘해야 돼요. 우리 저 집사님, 권사님? 집사님이세요? 권사님이세요?
권사님.
아, 권사님. 자꾸 하나님 앞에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 깨끗이 낫습니다. 감사합니다. 나 건강합니다. 아, 자꾸 입으로 시인하세요. 할렐루야. 기적이 일어나요. 믿음을 가지고 저 건강합니다. 저 그냥 뭐 100세까지 살 수 있습니다. 건강하게 기도 많이 하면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어떻든 간에 자꾸만 입으로 그렇게 시인해 보세요.
아멘.
그대로 되는 거예요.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아멘.
내가 낫고자 하느냐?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아멘.
주님을 믿고 입으로 시인하고 나은 것처럼 행하고 그렇게 하시란 말이에요. 그러면 굉장히 건강해져요.
<laughs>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기적의 역사, 하나님의 약속이란 말이에요. 그 지금 수로보니게 여인이, 또 그 12해를 혈루증으로 앓은 여인이 큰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단 말이에요. 와, 내가 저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나을 거다. 그 믿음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나았잖아요. 할렐루야. 그리고 수로보니게 여인은 무지하게 수모를 당했어요. 예수님, 제 딸이 흉악한 귀신에 들렸습니다. 고쳐주세요. 고쳐주세요. 나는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 외에는 오지 않았다 그랬어요. 그리고 또 자녀들의 떡을 취해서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않다 그랬어요. 그러면은 웬만한 사람 같으면 시험 들어요. 시험 들어서 가버릴지도 몰라요. 이 여인은, 수로보니게 이 여자는 엄청난 믿음이 있어요. 더 그럴수록 바짝바짝 주님께 붙었어요. 네, 맞습니다. 옳습니다. 그러나 주인의 밥상에 떨어진 부스러기, 그것을 뭐 개들이 먹는다는 정확히 어떻게 개들도 주인의 밥상에서 떨어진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아니, 부스러기도 주시라 이거요. 야, 세 번을 연거푸 예수님이 시험을 했어요. 그런데도 이 여인은 개의치 않고 더욱더욱 주님께 매달렸어요. 딸아, 네 믿음이 크도다. 그러니까 그 시로부터 흉악한 귀신 들린 딸이 고침을 받은 겁니다. 할렐루야. 누구의 믿음으로 고침받았어요? 엄마의 믿음으로 고침받았단 말이에요. 그 딸이 뭐를 알아요? 그러나 어머니의 믿음, 어머니의 간구하는 기도, 그것 때문에 그 딸이 고침을 받았다 이거예요.
아멘.
한나가 중얼중얼 기도해도 하늘나라에는 학성기 단 것처럼 엄청나게 크게 들립니다. 한나가 중얼중얼 계속 성전에 나가서 울며불며 기도했어요. 자녀를 주면은 삭도를 머리에 대지 않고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그러니까 영이 어두운 엘리 제사장이 너 언제까지 포도에 취해서 그렇게 있을래? 주여, 그렇지 않나이다. 나는 술을 먹은 사람이 아니고 너무너무 애통하고 속상해서 나는 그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뿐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또 하나님께서는 그 엘리 제사장의 축복 기도를 받고 기적이 일어났잖아요. 그 위대한 누구야? 그 위대한 누구죠?
사무엘.
할렐루야. 사무엘을 하나님이 주셨잖아요. 사무엘만 주셨잖아요. 그 외에도 한 5명 더 주셨을걸요. 그렇게 하나님은 기적을 베푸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도 많이 하고 하나님 뜻대로 행하고 하나님의 명령 따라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순종이 최고예요. 그냥 순종하는 겁니다.
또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은, 그러니까 우리가 목사님께서 설교하는 그 말씀을 잘 들어야 돼요. 듣고 그대로 행해야 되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어저녁에 오늘 말씀들을 들어보니까 참 귀한 말씀이에요. 야, 그렇지, 그렇지. 이 하나님의 말씀은 천번이고 만번이고 만번이고 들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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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달음이 오고 믿음이 오고 새로워지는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제가 천안에서 사랑, 그 사랑에 관해서 설교 듣고 처음에 엄청나게 은혜 받았어요. 아, 나 엄청나게 참 죄인이구나. 더욱더 사랑의 은사를 받아서 더욱더 주님 뜻대로 사랑하면서 살도록 애쓰고 힘쓰고 노력해야 되겠다. 그러니까 막 그냥 회개도 오고 깨달음도 오고 믿음도 오더라 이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귀한 생명의 말씀 얼마나 귀합니까? 각자에게 그 특이한 말씀들이 전파되잖아요.
아멘.
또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내게 임하며 내게 이르리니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아멘.
들에서도 복을 받고.
아멘.
그 당시에는 농경사회니까 성읍에서 들에서 뭐 토지 소상인데 오늘날은 직장에서 사업장에서 뭐 여기 교회에서 천안교회에서 세운의 사관교회에서 가는 곳마다 복을 받는다 이거예요.
아멘. 아멘.
예? 또 자기 혼자만 복 받나? 아니에요. 내 몸의 자녀와 내 토지의 소산과 내 짐승의 새끼와 소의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그러니까 나에게 연결되어 있는 사람마다 다 복을 받게 되는 겁니다.
아멘.
그러면 우리는 누구를 만나야 되겠어요? 누구를? 복받는 자하고 함께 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믿음 좋은 사람하고 함께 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은혜로운 사람하고 함께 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맨날 뭐 짜증 부리고 원망 불편하고 믿음도 없는 사람하고 함께하면 그 마귀가 또 나한테 와. 아, 쫓아내면 되지만 못 쫓아내면 나도 또 은근히 나도 모르게 따라가는 거예요. 먹물을 가까이 하면 안 튀는 것 같지만 계속 그 옆에 있어봐. 먹물이 튀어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누구를 만나느냐, 누구의 줄에 서느냐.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 하나님께 축복받는 사람, 그러한 사람 가운데 있어야 되는 겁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여기 와서 기도하니까 야, 여기 광양 새생명교회에서 하나님은 무지하게 복을 주신대요. 뭐 복하면 영권, 인권, 물권, 영주권의 축복이죠. 뭐. 와, 엄청나게 하나님이 축복을 주신대요. 할렐루야.
아멘.
아유, 아멘 아멘 하셔야지.
아멘.
진짜요. 근데 그 영감을 받았어요. 나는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지 보태거나 빼거나 그런 사람 아니에요. 속도 겉도 똑같아요 그냥. <laughs> 그리고 강줄이 떡반죽 그릇이 또 복을 받는 겁니다. 와, 그러니까 창고에 쌀 먹을 것 차고 넘쳐나는 거예요. 응? 또 하나님께서는 이것뿐만 아니라 다니엘의 지혜를 칠갑줄로, 솔로몬의 지혜를 칠갑줄로, 엘리야의 능력을 주시고, 모세의 지도력, 영도력을 주시고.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그만큼 그릇이 커서 모든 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은사, 능력, 권능, 영권, 인권, 물권, 말씀의 능력, 기도의 능력, 사랑의 은사 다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은 뭐 그냥 하나님이 양떼들을 많이 많이 보내줘요. 하나님이 보내주셔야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또 부흥 발전되게 돼 있어요.
아멘.
하나님 교회니까 하나님이 책임지고 부흥시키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기필코 하나님 말씀을 순종해야 되는 겁니다.
아멘.
지켜야 되는 겁니다.
아멘.
행해야 되는 겁니다.
아멘.
그리고 자기 자신에게 어떤 그 응답이 내리면 바로 순종을 해요. 바로 순종하시라고요.
아멘.
잠깐만, 잠깐만, 하나님 잠깐만요, 잠깐만요. 그러면 그 복은 딴 데로 넘어가 버려요. 왜냐하면은 하나님은 절대 우리를 강압적으로 안 하셔요. 인격적으로 말씀하시는 겁니다. 인격적으로 몇 번 권면하다가 말 안 들으면 아이 너는 나중에 보자. 순종하는 자에게 복이 넘어가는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참으로 머리에 머리가 되고 축복을 받고 항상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쉬지 말고 기도하며, 그리고 누구를 봐도 그냥 사랑스럽잖아요. 성령의 은혜가 충만하니까 다 그냥 이뻐 보여. 그냥 보니까 다 미남 미인들이에요. 응? 여기 우리 저기 김정호 목사님 얼마나 미남이요. <laughs> 우리 또 여기 저기 총재 이강수 목사님 얼마나 미남이에요. 뭐 원래 뭐 미남으로 뭐 그냥 그러고, 또 저 권사님들, 저 목사님들, 여기 하얀 옷 입은 저 목사님 얼마나 예뻐요. 젊음이 좋다. <laughs> 젊음이 좋아. 아니 단위에 서서 말씀을 전하는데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아주 말씀도 똑소리 나게 잘 전하네. 이 다음에 부흥 강사 말씀의 종, 능력이 종 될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는 주님 말씀대로 살고 정말로 지금 이것보다는 더 업그레이드 시켜서 올해보다 내년은 더, 내년보다 전해년은 더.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가 영육간에 만사 형통 축복, 그냥 평탄하게 형통하게 우리가 나가야 되잖아요. 뭐 예수 믿으면서 맨날 찌질하게 살 이유는 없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하나님의 축복을 많이 많이 받고 나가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아멘.
이곳에 계신 모두는 영권, 인권, 물권의 거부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감사드립니다. 아멘.